아, 지금 녹화되고 있나요? 네. 아, 지금 그라나다 힐스 하이스쿨 앞에 나와 있습니다. 네, 그라나다 힐스 하이스쿨 공부도 잘하고 운동도 잘하고 정말 좋은 학교로 알려져 있는데요. 아, 특히 그리고 여기 한국인 학생들이 상당히 뛰어나다고 하더군요. 그런데 한국인 학생들 중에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아, 잠시만. 아, 이름이 콜린이네요, 콜린. 이 학생 지금 그라나다에 재학 중인 10학년 학생이고요. 아, 주변 사람들 말로는 정말 키도 크고 공부도 잘하고, 아, 옷만 잘 입으면 훈남일 텐데 하는 말을 많이 듣더군요. 그래서 저희가 그 학생을 이제 변신시켜 주려고 여기 왔습니다. 그라나다 힐스 하이스쿨 학교 하이스쿨에. 네. 차가 오나요? 아, 차가 오는 건가요? 아, 건너죠. 학교 좋네요. 크고. 네, 그런데 그라나다 힐스 하이스쿨에 저 혼자 심심하게 올 수는 없죠. 그래서 오늘 정말 special한 게스트를 모셔봤습니다. 아, 요즘 각종 음원 차트를 휩쓸며 승승장구하고 있는, 네, 그룹 이름이 뭐죠?
지젠타.
네, 아, 요즘 정말 잘 나가고 있는 그룹인데 아직 신인분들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신, 신인이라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시니까 자기소개 한번 좀 자세하게 한번 해주세요.
네. 아, 저희 데뷔는요 2018년 2월 18일 날 시작을 했고요. 또 저기
네, 무슨 곡으로 데뷔를 하셨죠? 네.
치치뱅뱅 뱅뱅.
네, 잘 나가고 있는데요. 네, 이제 그 춤 한번 보여줄 수 있을까요?
당연하죠, 진짜.
스타.
3, 2, 3, 2, 1.
날이 그냥 지나가죠. 쉬지 않고 난 계속 달려가. 한 발씩 말고 나를 따라와. 조금 더 높이 날아가.
치치뱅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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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치뱅뱅.
Chitty bang bang 너의 말이 그냥 나를 느낀다.
잘 들었습니다. 아, 많이들 요새 정말 유행하는 춤인데 정말 네, 역시 신인그룹답게 발랄하군요. 네. 어? 저기 키 큰 학생인 것 같은데요? 학생.
예.
학생. 네, 아, 그라나다 힐스 하이스쿨 다니시나요?
네.
아, 이름이 콜린 맞으신가요?
네, 저 맞는데요.
10학년이고요.
네,
네, 아, 이 친구군요. 아, 친구들한테 제보가 들어왔어요.
네. 오.
변신을 시켜달라고.
아, 변신이요?
네, 아, 이 친구 정말 잘생겼는데 정말 변신 잘 시킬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좀 섹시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가능해요, 가능.
결국 뜻은 같아.
아이돌처럼 한번 만들어주세요.
네.
네, 이제 형 변신 장소로 가시죠.
어쩌면 그냥 별빛 없이 그저 내 숨없이 다만 순수할 뿐. 날 잡고 놀아봐요. 싫다면 도망가요.
네, 여기 이제 굿윌에 왔습니다.
네.
여기 굿윌에 왔는데요. 네, 이제 여기 패션 디자이너 한 분이 기다리고 계세요. 네, 이제 한번 만나고 우리 콜린 군을 변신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시죠. 네, 이제 콜린 군을 변신시켜줄 유명한 패션 디자이너를 만나뵈러 왔습니다. 네, 만나러 가시죠.
맘 더 가슴 조이며 난 기도해. 저 하늘에 이렇게 두 손을 모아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런 적이 없는데 내 가슴이 두근두근두근대고
안녕하세요. 디자이너 김콘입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왜 어쩐 일로 오셨어요? 저희 샵에?
네 모습이 자꾸 꿈에 나와 차분하려 했는데 네가 또 내 앞에만 나타나면
콜린 정말 귀엽고 잘생겼는데 이제 변신을 좀 시켜주려고. 아, 네. 아, 머리 좀 제대로 안 되셨는데.
네.
사랑한다고 말해버릴 것만 같아. Please be my baby.
네.
Please be my baby.
미국에 그라나다 잘생긴 안녕하세요.
너무 생각하면 미치겠어. 너무너무 갖고 싶어서. Ooh, make me your lady.
저희가 요번에 2011년 돼가지고 이 캣 여기 이렇게 런웨이를 했는데요.
Make me your lady. 날 사랑을 내게 줄게.
많이 오시고 좀 구경 좀 많이 와주세요.
절대 후회하지 않게 해줄게.
네, 아유, 신발이 정말, 아,
No.
아, 네, 저희
역시.
와, 찌르시네요.
디자이너 짱!
대박.
컬렉션입니다.
네, 이제 그럼 콜린 군을 모시고 이제 어떻게 변신을 시켜주실지 의견을 말씀해 주시죠.
아, 이 친구 상당히 기럭지 있는 기럭지. 아, 네, 다리도 얇고 정말 이렇게, 네, 정말 좋은데, 아, 이 친구 정말 옷이 약간 쥐새 느낌. <laughs> 얼굴 두상도 약간 쥐 같은 느낌. 아, 죄송합니다. 장난이고 약간 이렇게 칙칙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요렇게 이렇게 화사하게 밝게 바꿔.
김국환 디자이너님께 한번 맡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et's go!
길들여질 수가 없어. 나를 절대 don't touch, touch. Rush, rush. 멀리서 봐도 너를 일으키는 내 눈빛, 빛. Guilty, guilty. 못 모르는 네 얼굴엔 땀방울이 맺히고 날카로운 내 손끝에 네 살점이 맺히고 다 보이 샴페인 터지는 거 pain. Love is just a game. Hit that time. 너와 내 사이를 가득 채울 music. 가빠진 숨소리 그 이상의 music. 내가 너와 나누고픈 이 감정은 more than emotion. Better than the love emotion. Six. Please don't stop. 네 맘대로 그 손 뻗지 마라. 그대로 sit, sit.
네, 아유, 저희가 이제 오랜 시간 촬영하다 보니까 너무 배고파서 이제 좀 먹고 하고 있어서 양해 바랍니다. 죄송합니다.
와, 너무 맛있어요.
네, 이제 옷은 다 이제 패션 디자이너 분께서 잘 해주셔서 마무리가 됐고요. 네, 이제 콜린군 이제 메이크업이랑 헤어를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어디서 오셨나요?
네, 이제 콜린군을 위해서 메이크업과 헤어를 이제 하려고 여기 분들 나와 있습니다.
자꾸 눈이 가네요. 그대 눈빛이 참 맘에 드네요. 앞으로 가고 싶지만 용기가 안
네.
네.
나서 가슴이 떨려와.
이러면 못 이겨요.
장난하냐?
몰라 어떻게 난 몰라 미치겠어. 널 놓치기 싫어.
네, 이제 콜린군을 전문가에 맡겨서 이제 메이크업 시키고 헤어도 시켜서 이거 이제 끝나면 이제 완성작이 나옵니다.
너에게로 점점 다가갈래. 점점 내 옆에서 떠날 수 없게.
네, 옷까지 다 입혀서 결과 나오게 됩니다. 이제. 네.
밀어내도 난 다시 내게로 다가가서
변신하러.
Let's go.
안 보일 거야. 너에게 나를 보여줄 거야. 시계는 왜 보나요? 우리 만남부터 좀 멈춰있는데 나 오늘 이상하네요. 자꾸 떨리네요. 그대를 보고서
뮤즈는? 뮤즈도 친한 생활 해야겠죠?
아, 뮤즈 아시게요?
네.
아,
요즘 라떼들도 뮤즈를 많이 해요.
립스틱도 좀 낫겠는데.
뮤즈랑 립스틱
뮤즈랑 립스틱 똑같은 거 아닌가요?
틀린 거예요.
아, 틀린 거예요? 아, 참 궁금하네요. 아, 이제 혀에 들어갔어요.
하지 마세요.
메이크업 할 때는
네, 이제 나중에 봬요. 바이.
네, 드디어 콜린군의 변신이 끝났습니다.
예!
오, 완전히 기대되는데요. 한번 지금 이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콜린군 내려오고 있습니다. 네.
예! 멋있는데, 멋져!
오, 네.
아니, 새로워졌어요. 완전.
네.
네?
네, 아.
찍고 계십니까? 네. 야, 콜린군 완벽하게 변신을 이제 마무리 됐습니다. 이야, 역시 얼굴. 네, 이제 콜린군 소감 한마디 들어볼까요?
아, 저도 정말 제가 이렇게 변할 줄 몰랐고요. 정말 좋은 디자이너랑 메이크업 아티스트들과 저희 친하고 예쁜 아이들 만나서 정말 좋은 시간 이런 경험을 보냈던 것 같고요.
내 눈엔 그 어떤 선보다 아름다운 너의 몸매, 검은 머리 너만의 향기에 나는 녹네. 때론 몰래 은큼한 상상을 해. 그러다 욕심이 솟네. TV를 보다가도 거리를 걷다가도 시도 때도 없이 난 너를 원해.
<laughs> 다음에도 이런 기회가 왔으면 좋겠고요.
못 참아 어떻게 손만 잡아.
다음에는 저희 좀 더 용범이도 한번 해줬으면 좋겠어요.
딱딱하게 말하지마.
네, 아, 콜린군 고마운데요.
네가 날 딱딱하게 만들었잖아.
이제 아이돌들의 소감도 한번 오늘 참가해주신 게스트들 소감 들어보겠습니다.
널 너무 사랑해. 내 모든 걸 다 주고 네 모든 걸 다 갖고 싶어.
오늘 너무 너무 재밌어요,
더 가까이 널 안고
너무
그쵸?
싶어.
재밌었어요. 너무
내 몸을 적시고 엉덩이 토닥토닥하고 싶어.
진짜 와, 예, 지금 뭐예요?
홍보 한번 해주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네, 다음 네, 네?
노래 신곡 홍보.
뭘?
다시 찌찌리 한번.
아, 네.
네. BTS 타운 정말 같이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네, 이제 부모님들, 가족들의 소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콜린군의 가족분들. 네, 가족분들 입장해주세요.
엄마, 아빠 일로 와, 일로 와.
어, 엄마, 엄마.
네, 안녕하세요.
나 보겠어? 아, 아, 엄마.
나를 보겠어, 나를 보겠어.
왜 이렇게 커졌어?
아, 그러니까, 아.
와, 진짜.
아빠 참 자상하게 생겼네요.
네. 엄마 참.
아, 엄마, 와, 엄마도 참 이쁘네요, 이뻐요.
진짜 예쁜데요?
미인이세요.
감사합니다.
분위기 잡아. 피곤해 피곤해 그냥만
너무 네, 가족분들 어떠신가요, 소감이?
싶어
아, 진짜 못 알아보겠는데요? 네, 그죠? 너무 멋져졌어요.
그만 좀 오늘만 날이 아니잖아.
가족분들이 못 알아볼 정도로 정말 오늘 콜린군을 대단 변신했습니다.
내 남자 그냥
네, 그럼 콜린군의 변신은 이 정도로 마무리 짓고 저희 이제 다음 주에 새로운 학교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 손을
네, 수고하셨습니다.
어서
이대로는 잠 못 자. 넌 너무 아름다워. 난 오늘 이 밤을 보내기엔 아쉬워.
수고하셨습니다. 아, 얘는 특별히.
오늘은 안 된단 말 마요. 그만 그만 그만.
널 너무나 사랑해서 난 TV를 껐어.
새빨간 네 입술.